세월이 약이었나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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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일단 골부터 봐. 이렇게 하나 들어가, 여기. 앞에.
핸들링.
달려, 달려, 달려. 골대로, 골대로. 직접, 직접, 부서 직접. 어이, 뭐해? 엄마.
무슨 애들한테 지랄이라고 그래. 저 코치 미쳤나.
준우 괜찮아?
아, 준우 어제 아프다 그러더라고. 준우 안녕.
밥 잘 먹었어?
프레시 위치로, 프레시 위치로, 민재야. 프레시 위치로. 가, 가, 바짝 가, 바짝. 못 돌아서게.
Good. 사이드.
때려도 돼.
무슨 애기들한테 지랄이라.
오전 어떻게 됐어? 오늘? 이겼대? 우리 이겼다.
전주FC 스로인.
두 경기. 아, 세 팀.
됐어, 준영 우리 배.
오.
직접.
아, good.
해야지.
키퍼 good.
더해, 더해, 더해. 그렇지. 괜찮아, 그 위치에서. 준기야.
왜?
준기야. 다 땡겨가라 그래, 절로.
몇 대 몇이에요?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서정호!
어이!
서정호! 서정호! 서우석! 서우석! 서우석!
알아. 민아. 지우라. 김도열. 너도 괜찮아.
네.
카메라 나오다가 안 나온다고.
왜 그래?
왜?
내가 내 골 하려고
왜?
얘기해, 도율이랑 예준이. 빨리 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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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아이고. 애들 은근 무서워 보이네. 응. 네, 밥 많이 먹었어?
어우. 됐어. 얘들아. 얘들이 가운데로 풀어나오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하냐? 가운데로 불러야지. 사이드로, 그렇지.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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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앞으로!
줘야 돼.
What?
그치? 아, 톡! 너무 아깝다. 이거 오프사이드
다시 주고.
잘 안 보이더라고요. 안 보더라고요. 오프사이드. 그냥 이게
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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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려.
언제 왔어요? 아까 아침에.
미안.
네, 새벽에 출발해가지고.
안녕, 어때?
네.
앞으로 잡아. 됐어. 가다가 여기.
좀 전에 오신 거야?
쳐. 쳐. 먹고, 예준!
그렇지.
그렇지. 살려! 오케이, 됐어. 직접! 직접! 야! 야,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어. 뭐해? 뭐하냐? 아니, 진짜. 뭐, 몇 개 못 날라고? 어이! 가! 머리 대. 쉬운 거! 보이는데! 그렇지, good pass! 오케이, 터치. 아, 빨리.
본인 끝까지. 오케이, 예준군. 이거 패스. 쳐, 쳐, 괜찮아, 쳐. 위쳐, 계속해, 계속해, 부딪혀. 연결, 연결. 아이고, 장난한다, 쟤.
에이, 비비 바로 앞에.
옵사이드.
예준아. 끊어내면 연결, 끊어내면 연결. 노라, 너 앞이잖아. 야, 야,
뭐 이렇게 앞에서 차냐? 옵사이드인데.
야, 나오라고, 나오라고, 이만큼. 준영, 준영. 어, 예준. 출! 을어, 을어. 뭐라고? 올라가고, 보은이랑 지환이 내려. 지환아! 지환아! 밑으로 내려와. 예준이가 올라가. 준영, 준영, 준영! 야, 발베르데! 앞으로 가. 앞으로 가라고. 들어갔다.
오케이. 좋아. 반대! 반대! 오케이. 아, 아쉽다. 반대 쳤어야 되는데 바로. 좀 일찍 쳤으면 좋았어.
유준이가 들어가고.
야, 야. 아, 진짜로 쟤.
아, 진짜 너무하시네.
어디다 차.
그렇지, 해봐. 네. 잘했어, 잘했어. 잘한 거야.
아, 정말 듣기 싫으네.
올라갔다.
아, 좋아. 좋아, 좋아. 뒤로 줘. 2대 0인가?
1대0.
1대 0이지. 전주 스로인. 여기도 안 보여. 작아서. <laughs>
사람 댓글이나 이런 거 어디서 보는 거야?
여기.
뒤로. 차양태 고생 많으십니다.
만차리 형부.
몇 명 들어왔는지는?
응? 여기 9명.
응?
형부도 한번 찍어봐. 카메라 이거 줄 테니까 형부가 찍어봐.
근데 찍을까? 아, 나 한번 찍어봤어.
<laughs> 아, 진짜? 이제 내가 가면 은미 언니 혼자 찍으니까 교대해줘.
오케이.
어. 어, 빨라! YSC 스로인. 유준이.
지현이 갔다.
아, 발이 걸렸네요.
돌다가
어, 유준이.
빨리 해.
서성원! 서성원! 서성원!
아니야. 업사이드. 업사이드야. 도율아, 업사이드야, 업사이드.
오프사이드.
도율이 건데. 빨리 해라, 예준아.
Good 태클.
예준이가 패스.
손진우. 아, 오, 가자! YSC 스로인.
민호.
됐어! 라인으로.
걷어. 아, clearing.
야! 이지원!
누군지 모르지만 4학년은 이름을 몰라.
치라고. 드리블을 하냐고!
아는 애들이 없어. 그래서 말을 못해.
재빈이 있어요. 재빈이.
재빈이 진우밖에 몰라.
진우. <laughs>
아, 이거 은근 중독이야. 야야, 사진 찍고 있어.
아니야, 괜찮아. 지나가도 돼, 얘들아. 어차피 너네 작아서 안 보여.
아, 안녕.
어?
너 올려두고 온 거야?
어.
엄마는?
오케이.
아, 한 골 또 먹혔습니다. 에이.
야.
뭐라고?
너를 도훈이가 볼 잡으면 내려와서 받으라고!
아이셔 뭐 아이씨가 뭐 이렇게.
에이.
오케이, 벌려! 벌려!
아, 저거 뺏어먹는 아 기회인데.
<laughs> 그게 쉬운 게 아니죠.
몇 분 남았?
지금
15분?
안 돼!
엄마 왔다 갔어?
해라!
네, 어저께 왔다.
친구야, 해봐!
어제?
해!
어제 갔어요.
아우.
3대0. 몸싸움 해야 합니다. 몸싸움. 재빈이.
그렇지. 아우.
아. 진우 나가. 진우야!
좋다 좋다 좋다. 와 좋다.
유준이 간다!
막아줘야지. 아.
앞으로!
이쪽 아이씨가 하고 싶은 아이셔를
볼백!
옵사이드.
잘 봤어, 승기! 승기야!
아이셔.
승기야!
아이셔. 아니 내가 완전
김승기! 여기 없어서 여기 출발시킨 거지.
아이씨가 나와.
야, 김지현, 지현아, 우리가 공격에서 수비로 되는 게
아니 네가 얼마나 착한
빨랐지, 맞지? 끊어냈어. 그럼 너 빨리 다시 공격으로 나가야지.
그렇지. 아, 저 끝났어.
아, 니꺼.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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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좋다.
야, 나도 순간적으로 아이씨가 나왔어.
아, 늦어, 늦어. 아우.
아쉽습니다.
아, 나 눈물 날 뻔했어.
YSC 코너킥. 넘기고. 아.
반대로.
진호, 나가.
진아, 붙어.
그렇지.
괜찮아, 몸싸움해. 가서 해.
줘야 돼.
가서 컷.
손진우.
가서 해. 그렇지.
손진우 안으로.
월.
안으로. 걷어.
아,
해.
안 돼.
위험해라.
오, 고, 고.
붙어야지, 붙어야지, 붙어야지. 아, 빨리. 오, 잘했어. 아유.
또 밟아서 막 돌아서는
그거 좋은데, 그게 안 되니까
브라질이지. 짜맞춘 거 아니야.
아이쇼도 이제
YSC 골킥.
내가 맨날 시키는
민호가 찹니다. 제 민호 맞지?
앞에서
아이쇼.
미드필더.
제 이름이 민호 맞지?
모르겠어.
<laughs> 재민이
미드필더 준영 이게 반응해야 해, 반응.
클리어링.
끊어내는 거 말고 내가 몸으로 가져가서 슈팅할 수 있는 위치까지 가라고.
전주 코너킥.
그거 아니면 연결하든가 정확하게. 오오오.
안녕하세요.
어휴.
바로 따라가 예준아 등
안 돼, 안 돼. 패스가 안 돼.
벌려 벌려. 아야 처리하지 마. 여기 또 줘. 오케이
준영이 원투.
오케이 good. 그대 반대로 가면 야 오늘 옵사이드야 옵사이드.
옵사이드.
이거
옵사이드라니까? 아니야?
그냥 해라 이런 거 같은데? 저쪽에서 본 거야, 저쪽에서. 저쪽에서 핀 소리 낸 거라고. 여기서 그냥 거고.
어디다 패스.
안 돼.
반대, 반대, 반대.
그렇지 골. 반대로.
이 저쪽 뒤가 좀 헷갈려.
해라.
그치. 아, 좋아, 좋아, 좋아.
한 번 더. 반대 한 번 더.
아, 쪄줘야지. 안 돼, 몸 빼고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 여기!
어, 뭐야.
여기!
뭐야.
그렇지. 그냥 컨트롤. 달려. 달려. 두. 그렇지. 어이.
아이고, 아이고.
해. 이겨내. 부딪혀. 부딪혀. 그렇지. 해. 계속해.
아, 스피드에서 지네.
반대. 오이. 슈팅.
아우.
그렇지. 이거 이겨내면 좋은 상황. 야, 지환. 파울이잖아. 근데 이거 이겨내면 좋은 상황이야. 이해했어?
전반전 끝. 4대0. <laughs> 어디가?
해주면.
아.
아, 예, 나오라 그럴게요. 예.
오야, 두. 연습한 거 나한테 해줘. 나이스.